자, 그 다음에 이제 뭔가 클럽 페이스를 제어하는 힌지 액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아까도 우리가 잠깐 이제 설명을 했지만, 그러니까 임팩트 이후에 내가 왼팔하고 내 몸을 경첩을 이용해서 경첩이 왼팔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럼 왼팔을 이렇게밖에 안 움직이겠죠. 근데 왼팔이 자체적으로 얘가 일로 가는 게 아니고 얘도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몸이 움직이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근데 만약에 우리가 골프를 치기 전에 아, 내 왼팔의 경첩은 이렇게 움직이게 설정을 할 거야 해놓고 내가 하면 여기서 몸이 움직이면 얘는 이렇게 움직이겠죠. 반대로 움직이면 얘가 이렇게 움직이니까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lay back, 하늘을 보는 동작이 될 수 있고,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그러니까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그냥 45도 상태로 이렇게 그냥 꺾여 있는 경첩이라고 치면 얘는 어떤 움직임에 의해서 움직여줘야 되냐면 오른팔인 거예요. 오른팔에 접혔다가 펴지면 이 경첩은 이렇게 움직이면 그때 클럽 페이스는 어떻게 움직이냐면 경첩이 이렇게, 그럼 바닥하고 얘는 이 경첩은 평행으로 움직이죠. 이거를 이제 horizontal hinge라고 해요. 그러면 얘는 몸의 움직임에 의해서 지나가고 나서 이 클럽 페이스가 어떻게 되냐면 클로징만 돼요. 그래서 이 클럽 페이스가 저쪽을 보면서 이렇게 닫히는 현상만 나오거든요. 그리고 경첩이 또 반대로 이 벽하고 이렇게 수직으로 움직이게끔 우리가 세팅을 하는 걸 이제 버티컬 힌지라고 하거든요. 이 버티컬 힌지가 되면 이 클럽 페이스가 lay back이 돼요. 이렇게 하늘을 보는 걸 lay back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경첩이 벽하고도 수직이 아니고 바닥하고 수직이 아닌 이렇게 기울어진 경사면에서 이렇게 뭔가 이렇게 수직을 계속 유지를 하면 얘는 오른팔이 접었다가 펴주면 얘는 그 두 가지를 거의 동시에 한다고 보시면 돼요. 클로징도 되지만 약간의 lay back의 그 경향도 있거든요. 요걸 이제 angled hinge라고 해요. Horizontal hinge는 몸의 원심력에 의해서 움직여 주거든요. 그럼 hitter랑 스윙어랑 어떤 거에 더 적합할까요? Horizontal hinge는. Horizontal hinge는 원심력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윙어. 그러면 angled hinge는 오른팔에 의해서 움직이는, 그건 이제 hitter가 쓰는 이제 클럽 페이스 제어하는 뭔가의 기술인 거거든요. 골핑머신에서는 이렇게 정의를 했어요. 근데 이 말을 읽어보면 잘 이해 안 돼요. 자, 플랫한 왼손목이 세 가지 basic plane 중에 하나의 수직으로 버티컬로 유지하면서 클럽 페이스의 동일한 모션을 전달하는 게 제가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그 내용인 거거든요. 근데 요 세 가지 basic plane이 어디냐면 바닥, 벽, 경사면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항상 수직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요 바닥에 이렇게 수직으로 움직이게 하는 거를 horizontal, 평행으로 움직인다고 해서 이제 horizontal hinge, 요 벽하고 플랫한 왼손목이 버티컬이 이렇게 수직으로 움직인다고 해서 버티컬, 그 다음에 이렇게 기울어진 상태로 오른팔에서 움직인다고 해서 angled라고 하거든요. 요 그림이 뭐냐면 아까 우리 봤었잖아요. 1L에서. 그게 요거예요. 요게 이제 린프레이크 선생님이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요렇게 하면서 이제 여기 힌지 액션 설명하는 거거든요, 결국에는.
근데 요 말을 보면 잘 모르죠. 이것도 flat한 왼손목이 임팩트를 통해 미리 선택된 모션을 클럽 페이스에 제공하기 위해 움직여야 하는 세 가지 가능한 모션 plane. 이걸 처음 보는 사람들이 이걸 보면 어떻게 이해를 하냐고. 못하지. 근데 이거 보면 또 별거 아니거든요. 또 이해하면. 근데 저는 이렇게 쉽게 얘기를 하지만 저도 이거를 제가 수백 번 보니까 연결이 되더라고요. 처음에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저도 이거를 계속 보니까 뭔가 이렇게 저만의 심플화 과정이 생기더라고요. 아, 요렇게만 이해하면은 큰 문제가 없겠구나. 그렇다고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달달달달 외워서 우리가 손님들한테 이렇게 얘기해 줄 필요는 전혀 없잖아요.
전혀 어떤 면에서는 굳이 설명을 하지 않고 해도 움직임을, 그쵸.
않고 넘어가는 부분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움직임을 많이 가져가니까.
그리고 막 여기서 나오는 이제 힌지 액션, horizontal hinge, vertical hinge, angled hinge라는 단어도 쓸 필요도 없어요.
네, 전혀.
그냥 얘가 요렇게만 붙어 있다고 설명을 해주고 얘는 몸이 움직이면 요렇게 움직입니다. 그 다음에 공을 띄울 때는 페이스가 하늘을 봐야 되니까 경첩이 요렇게 붙어 있으니까 얘가 자연스럽게 그냥 내버려둬. 왼팔은 그낸 거잖아요. 그 정도만 하시면 되지. 근데 누군가를 가르치는 입장이면은 어느 정도 조금 좀 전문적인 용어도, 왜냐면 우리가 골핑머신을 공부하면 호머 켈리가 이렇게 정의를 내렸는데 우리가 이거를 부정할 수는 없잖아요. 그걸 또 따라가야 되는 면도 없지 않아 있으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클럽 페이스를 제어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방향 제어를 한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클럽 페이스 정렬을 또 제어한다는 얘기인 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임팩트에서 클럽 페이스는 두 가지 모션밖에 못 한대요. Closing과 layback. 근데 이 두 개의 모션 중 하나 또는 다른 하나, 그리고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layback 없는 closing만 하는 거를 horizontal hinge라고 하고, 이거는 이제 메인으로 되는 게 뭐냐, 왼팔은 그네잖아요. 얘만 이렇게 살짝만 해놓고 몸의 원심력이 얘를 이쪽으로 움직여 주는 거예요. 스윙어가 쓰는 힌지 액션, 그 다음에 closing 없는 layback. 경첩을 이렇게 붙여놓고 몸의 움직임에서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하늘을 보겠죠. 그리고 동시에 closing과 layback. 그건 뭐냐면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붙어 있는데 오른팔이 접혔다가 피면 이게 layback도 아니고 closing도 아니고 그 중간 45도 정도 클럽 페이스가 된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 힌지, 세 가지 힌지의 특징 및 실행을 보면, 모션 특징부터 살펴보면 horizontal hinge 같은 경우는 임팩트 이후에 뭔가 이렇게 turn and roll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는 게 거의 full로 다 돈대요. 왜냐면은 클럽 페이스가 여기서 맞고 나서 몸에 여기부터 여기가 롤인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몸의 원심력에서 이렇게 closing이 되니까 뭔가 롤의 움직임이 제일 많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그리고 angled hinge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오른팔의 움직임에서 이렇게 45도 돼 있는 거겠죠. 그럼 full roll의 반 정도밖에 롤을 안 썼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그리고 vertical 같은 경우는 반대로 얘가 이렇게 closing이 아니고 layback이 됐으니까 반대의 롤을 썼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안 쓴 거죠.
근데 이거를 느낌으로 느낄 때는 어떻게 느끼냐면 horizontal hinge 같은 경우는 그냥 여기서 롤이 되는 것처럼 스윙할 때 느껴지고 오히려 angled가 아무것도 안 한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리고 버티컬 힌지 같은 경우가 반대로 롤이 됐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인 백스윙 할 때는 우리가 회전적인 부분을 볼 땐 시계 방향으로 터닝이 돼서 시계 방향으로 돌았다가 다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는 거잖아요. 근데 버티컬 힌지는 반대라는 거죠. 백스윙으로 할 때는 보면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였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간다는 거죠. 그게 공을 띄우려면 올라갈 때 닫혀야 돼요. 여기서 롤이 돼야지 반대쪽 턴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공을 띄울 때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얘를 더 띄우려고 더 열라고 하죠. 그럼 여기서 더 닫아야 되거든. <laughs> 공이 안 뜨지. 그러니까 그거를 보장하려고 자꾸 어떻게 하냐면, 그래서 아까 우리가 클럽 페이스 여기서 close 됐느냐 45도 됐느냐 하늘을 보느냐가 이제 요 내용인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보셔야 될 게 뭐냐면 accumulator 3번이 뭐냐면 이제 왼팔하고 샤프트하고 각도를 이렇게 유지를 하고 백스윙 때 얘가 턴이 되죠. 몸의 움직임이나 오른팔이 턴이 됐다가 다시 이렇게 롤이 되는 이 양을 움직임을 얘기를 하거든요. 이 움직임이 되면 클럽 헤드의 움직임이 뭔가 변화가 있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제가 horizontal hinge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놓고 몸의 원심력에 의해서 horizontal hinge를 쓰면 클럽 헤드가 이만큼이 움직였어요. 여기에요. 그 다음에 버티컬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여기서 더 이만큼이에요. Angled hinge를 한번 해볼게요. 오른팔에 의해서. 그럼 어느 게 헤드가 제일 많이 움직였나요? 임팩트 이후에 롤 된 게 가장 많이 움직였죠. 그러면 우리가 그거를 이제 유추할 수 있는 게 뭐냐면, 그럼 골프에 필요한 파워는 이 세 가지 중에 어느 게 가장 셀까요? 롤 된 게. 또 하나 생각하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골프에서 필요한 파워가 뭐냐는 거예요. 스피드잖아요. 책에는 아마 제가 그 내용을 조금 썼을 거라고. 킬로미터 per hour잖아요. 스피드의 단위가. 그 얘기는 뭐냐면 동일한 시간에 뭔가 이 물체가 많이 움직이면 그게 스피드가 빠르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그러면 이 클럽 헤드가 원심력에 의해서 이만큼을 갔느냐, 이만큼을 갔느냐, 그러면 여기랑 이만큼의 스피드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dual horizontal hinge, 그러니까 이제 듀얼도 이제 뒤에 나오죠. horizontal hinge 쓰는 그러니까 스윙어가 히터보다는 스피드가 더 빠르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그럼 히터랑 스윙어랑은 뭐가 더 파워가 세냐는 거예요. 파워라는 거를 우리가 골프에서 필요한 파워는 스피드라고 하면 그렇게 약간 망설이는 거 없이 스윙어가 더 세다고 할 텐데, 우리가 그동안 어떻게 인식을 했냐면 파워하면 뭔가 무거운 물건을 들 때 쓰는 그 힘을 파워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뭔가 오른팔을 이렇게 피면 얘가 더 뭔가의 근육의 힘을 더 많이 쓴 거니까 얘가 더 크다고 이제 오해할 수도 있는데, 사실상 스피드면으로 봐서는 스윙어 타입이 훨씬 더 파워는 센 거죠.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롤 특성과 일치하며 적절한 리듬을 만들면서 실행을 한대요. 왜냐면 우리가 여기서 풀 롤이 되려면 반대쪽이 어떻게 되냐면 이만큼 롤이 된 것만큼 턴이 돼야지 얘가 이렇게 풀 롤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스윙어의 원심력을 쓰는 뭔가 이 스트로크 패턴은 백스윙 때도 원심력을 써서 얘를 하기 때문에 턴의 양이 많은 거예요. 근데 히터는 오른팔을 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몸의 원심력을 제한하고 오른팔 움직임에서 이렇게 백스윙을 하면 턴이 되긴 되는데 스윙어에 비해서는 반밖에 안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요 힌지 액션을 잘 하려면 아까도 우리가 그립 잡을 때 이제 설명드린 것처럼 뭔가 임팩트에서 뭔가 정렬을 해 놓고 해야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이것도 이제 비슷한 맥락이거든요. 자, 그래서 샤프트가 기울어진 훅 페이스에 의한 기준점에 의해서 뭔가 그립을 잘 잡고 정렬을 맞춰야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요거 이해되세요? 훅 페이스? 전 이거 이해하는데 엄청나게 오래 걸렸어요. 샤프트가 기울어진 훅 페이스에 의한 기준점에 의해서 뭔가를 잘 설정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저는 이 얘기를 처음에 어떻게 이해를 했냐면 훅 페이스 하니까 페이스가 우리가 드라이버 할 때 이제 아마추어 할 때 훅 페이스라는 표현 쓰잖아요. 이게 닫혀 있는 게 저는 훅 페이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임팩트 순간에 우리가 보시면 왼손목이 플랫이고 버티컬 상태에서 이렇게 내리면 헤드가 손보다 뒤에 있는 상태인 거잖아요. 그럼 이 샤프트가 어떻게 돼 있나요? 앞으로 기울어져 있잖아요. 근데 이 클럽 페이스는 타겟 라인에 대해서 스퀘어로 이렇게 있으면 잘 정렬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요 그림을 한번 봐보세요. 샤프트가 앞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요. 근데 만약에 요 기울어진 방향대로 클럽 페이스가 설정이 됐다고 치면 요 빨간 선 방향으로 저쪽을 오른쪽을 향하겠죠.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훅 닫혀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이게 우리가 다른 표현으로 또 뭘 쓰냐면 offset이라는 표현도 쓰잖아요. 클럽의 offset이라는 표현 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훅 페이스는 웨지로 갈수록 그 양이 많고 롱아이언으로 갈수록 그 양이 적어지겠죠. 그래서 그거에 만큼 공 위치도 조금씩 바뀌어야 돼요. 그게 보통은 공 2개에서 3개 사이에서 끝난대요. 웨지부터 이제 롱아이언으로 갈수록. 그래서 훅 페이스 정렬 상태로 그립을 잡으면 왼손목은 flat level vertical 상태가 된대. 왜냐면 클럽 헤드가 뒤에 있잖아요. 그리고 샤프트가 앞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고, 그 다음에 훅 페이스 정렬은 다운스트로크에서 원심력에 의한 레그를 유지하면서 클럽 페이스를 제어하는 역할을 한대요. 그러니까 뭔가 원심력이 쓰려면 뭔가 이렇게 따라오는 물체는 이렇게 돌아가는 이 주체보다 뒤에 있어야 되잖아요. 결국 이게 이렇게 만들어준다는 게 훅 페이스가. 그럼 헤드는 이 돌아가는 내 몸, 그러니까 팔도 될 수 있고 손도 될 수 있잖아요. 얘보다 뒤에 있는 상태가 되는 거잖아요. 이래서 결국은 공이 스트레이트로 나갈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자, 그래서 요 클럽 페이스 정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 Horizontal 힌지의 경우는 임팩트 6에서 약간 오픈돼 있어야 임팩트 중 closing이 가능하대요. 여기서 맞고 나서 롤이라는 건 뭐냐면 클럽 face가 closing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긴 샷은 더 오픈. 그리고 angled 힌지는 임팩트에서 슬라이스 경향이 있대요. 그건 뭐냐면 angled 힌지는 뭐냐면 closing과 layback을 동시에 하기 때문에 horizontal 힌지 같은 경우가 롤이 되면서 closing만 하는 거잖아요. Angled 힌지는 layback하고 closing을 동시에 해서 약간 layback이 클럽 face 약간 오픈시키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예, 임팩트 중 클럽 face는 짧은 샷의 경우는 클럽 face가 약간 오픈돼도 문제가 없지만 긴 샷을 할 때는 조금 더 크로스가 돼야 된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자, 이거를 우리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비교적 제 나름대로 이렇게 hook face 정렬을 해놓고 제 나름대로 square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요 상태에서 horizontal 이제 몸의 움직임에 의해서 얘가 롤이 돼서 closing이 되면 공은 어디로 갈까요? 요 상태에서 클럽 face가 square예요. Horizontal 힌지 같은 경우는 롤을 쓰는 거니까 이 상태로 맞으면 공이 왼쪽으로 가겠죠. 그러니까 살짝 열려 있어야지 롤이 될 때 생각보다 똑바로 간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럼 angled 힌지는 또 쉬워지겠죠. 이렇게 square로 맞춘 상태에서 오른팔을 쓰면 공은 약간 오른쪽으로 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조금 더 우리가 원하는 square 방향으로 보내려면 약간 닫혀 있어야지 여기서 45도 전에 공이 똑바로 갈 수 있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 맞다는 얘기인 거예요. Swinger 패턴을 쓸 거면 어드레스 때 살짝 열려 보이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고, 히터 패턴 짧은 걸 클럽을 잡고 뭔가 펀치샷 개념으로 쓸 때는 square보다는 살짝 닫혀 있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얘기인 거예요. 근데 이게 가능한 게 뭐냐면 아까 우리 1L 21가지 그거를 봤을 때 공은 임팩트 순간에 떨어지는 시점에서 출발을 한다고 했거든요. 그리고 그 순간에 square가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롤이 많을 때는 얘가 살짝 열려 있어야 되는 거고, angle 힌지 같은 경우는 살짝 닫혀 있어야지 square로 유지하기가 훨씬 더 편하다는 얘기인 거죠. 이런 거 보면 되게 신기해요. 아니 그때 당시 이런 걸 어떻게 알았냐는 거야. 그러니까 미치지 않고서는 이거는 정말 힘든 거거든. 그래서 그 일화가 있어요. 호머 켈리가 직장을 다니면서 어느 한순간에 그만뒀대요. 직장을. 책을 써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그래서 그 집에 있는 주차장 garage에다가 그물망을 쳐놓고 이제 실내에서 이제 그거를 이제 테스트를 한 거지, 나름대로. 그래서 그 보니까 책을 쓸 때 보니까 이 dimple이 하나도 없어졌대요, 공들이. 그만큼 많이 많이 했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근데 30년이잖아요. 시간이 30년이라는 시간이 그렇게 짧은 순간이 아니잖아요. 30년 동안 그 한 분야에 미쳐 있다는 얘기인 건데. 대단하고 진짜 제가 골프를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미친 사람인 거예요. 대단한 거야.
그래서 요거는 horizontal hinge라고 해서 closing only 절차. Plane line을 향해 약간 기울어진 경사면 주위로 클럽 헤드가 이동해야지 가능하다. 그리고 flat한 왼손목은 항상 지면의 vertical 상태를 유지하고, 그 다음에 수평면에 지면에 평행한 모션을 이렇게 움직인다는 얘기입니다. 경첩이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이렇게 움직이지. 자, 그 다음에 vertical은 경첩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럼 layback only 절차는 짧은 샷으로 제한된대. 공을 얘가 이렇게 되면 <laughs> 공이 멀리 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왼손은 low point 이전에는 palm up, 그 다음에 로프트 이후, low point 이후에는 palm down이 된대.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서 palm이 손바닥인 거잖아요. Palm up, palm down. 여기서 palm up, palm down이 되면 자연스럽게 클럽 face가 layback을 향하겠죠. 그래서 이 왜 vertical hinge라고 썼냐면 왼손목이 항상 이 벽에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움직인다고 해서 vertical이라고 해요. Horizontal은 뭐냐면 왼손목이 이 바닥하고 이렇게 평행으로 이렇게 움직인다고 해서 horizontal hinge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angled는 힌지가 기울어져 있어 dual이 아니래. 뒤에 이제 dual이라는 얘기가 나온 거거든. 얘는 자체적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거잖아요. 얘는 못 움직여요. 이 상태로. 얘를 움직이려면 왼팔은 그네니까 오른팔이 접었다가 펴지면 움직여지겠죠. 히터의 angled hinge action. 히터가 쓰는 거래요. 오른팔을 곧게 펴는 paddle motion과 같으며 간단한 방법이래. 그리고 hitting을 크게 단순화시킨대. 여기서 paddle motion이란 건 뭐냐면 우리가 카누 탈 때 이렇게 노를 젓잖아요. 팔이 펴지고 구부러지면 이 노가 이렇게 바뀌면서 뭔가 이렇게 하는 거겠지. 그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른팔이 접었다가 피면 클럽 face도 어느 정도는 열렸다가 닫힌다는 건데, 이게 스윙어가 쓰는 horizontal hinge보다 이게 full turn도 아니고 여기서 full roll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 정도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자, 그래서 shoulder turn은 왼손목 single action, 아까 우리가 봤던 뭔가 백스윙으로 올라갈 때 턴 없이 느낌상으로 콕만 되는 느낌으로. 그래서 shoulder turn이 어깨의 움직임이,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팔꿈치를 접으려도 라인을 지키면서 팔꿈치를 접으면 어깨가 움직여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움직임이 턴이 된 것처럼 보이지만 내 느낌에는 턴이 없이 그냥 upright하게 올라가는 느낌으로 보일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모양을 변경하지만 느낌은 변경하지 않는데. 자, 근데 아까 horizontal hinge랑 보시면 dual이라는 게 붙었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이 horizontal하고 vertical을 그냥 개념적인 거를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설명을 했지만 실질적인 플레이 할 때는 얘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dual이에요. 그래서 angled mound hinge, 그래서 얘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기울어졌다는 얘기인 거예요. 근데 요거는 동일하죠. 이렇게 붙어 있고 이렇게 붙어 있고. 그래서 요 기울어진 요거는 경사면에서 클럽 샤프트를 유지를 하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알아봤던 요 horizontal hinge가 클럽 face를 square로 만들게 한대요. 회전하게 만든다는 거고. Dual vertical도 마찬가지겠죠. 경사면이 경사면에서 클럽 샤프트를 유지를 하고 이 힌지가 결국은 클럽 face를 layback을 만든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Turn and roll, horizontal hinge하고 angled hinge를 씀에 있어서 24가지 구성 요소 중에서 hitter랑 스윙어랑 조금 다르게 쓰는 구성 요소가 몇 가지가 있고 대부분 다 동일하게 같이 쓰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왼손목 액션, 왼손목의 움직임에 대한 얘기인 거예요. 7-18. 근데 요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골핑머신 공부하시는 분들이 제일 좀 어렵게 생각을 하세요. 자, 요거를 한번 알아보면 왼손목 액션, 그러니까 left wrist action은 임팩트 전 왼손목 상태 변화에 따라 분리가 된대요. 그러니까 임팩트 전에 얘가 턴이 많이 돼 있느냐 조금 돼 있느냐, 이거에 따라서 이 롤이 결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결국 이게 뭐랑 붙을까요? 요 힌지 액션하고 또 붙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래서 일반적인 위치를 보시면 백스트로크의 일반적인 손목의 위치는 뭔가 회전이 되고 그 다음에 수직적인 움직임에 대해서 cock이 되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제자리를 찾아오려면 반대로 역순으로 uncock이 되면서 다시 롤이 돼야지 제자리를 찾아오겠죠. 일반적인 움직임이 이렇게 돼요. 일반적인 다운스트로크 변경은 백스트로크 변경의 반대지만 힌지 액션의 임팩트 조건에 따라 스트로크의 같은 지점에서 반드시 이렇게 동일하게 이렇게 움직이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스윙어 같은 경우는 요 left wrist action 중에 뭐를 쓰냐면 이렇게 10-18-A standard를 쓴대요. 백스트로크에서 손목은 turn and cock이 된대요. 그리고 release에서 손목은 다시 uncock and rolled가 된대요. 이게 뭘까요? 힌지 액션 중에 롤이 된다고 하거든요. 지나가고 나서 롤이 양이 제일 많다고 하거든요. Horizontal hinge. 그래서 이건 스윙어가 쓰는 패턴이 요 standard를 쓴다는 거고, hitter는 요거를 써요. 싱글을 쓴다고 하거든요. 보면 왼손목은 백스트로크 중에 cock은 되지만 턴이 없대요. 그러니까 여기서 올라갈 때 cock은 되지만 턴이 없대요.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왼팔을 그네처럼 놓고 여기서 오른팔 움직임에서 백스트로크를 하면 프로님이 봤을 때 제 왼손목은 어떻게 된 것처럼 보여요? 처음보다? 회전한 것처럼 보이지 않나요? 보이는데 느낌적으로는 거의 회전이 없다는 얘기인 거죠. 그럼 얘가 회전이 없는 상태로 오른팔이 펴지면 페이스는 어떻게 될까요? 45도. 그럼 이게 뭐냐는 거예요. Angled 힌지 액션 중에 세 가지 중에. 그래서 hitter는 angled를 쓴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또 하나 여기서 알아보셔야 될 게 백스트로크 과정 중에 샤프트가 이렇게 지면하고 평행이 됐을 때 이 leading edge가 얘기가 많잖아요. 이렇게 지면에 이렇게 수직이 돼야 되느냐, 이렇게 돼야 되느냐, 어느 게 정답일까요? 그러니까 백스트로크 중에 턴이 양이 많아지잖아요.
예, 열려요. 근데 앵글 힌지 같은 경우는 오른팔의 움직임에 의해서 턴의 양이 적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팔꿈치를 접으면 약간 얘가 리딩 엣지가 척추각하고 이렇게 맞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럼 이 팔꿈치도 턴이 많으면 몸에 원심력을 썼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그럼 팔꿈치랑 오른쪽 힙이 같은 비율로 움직이거든. 그리고 여기 팔꿈치가 접히면 요게 상대적으로 지면을 향하고 얘가 턴의 양이 적어지면 어떻게 되냐면 바깥으로 빠지죠. 그리고 클럽도 약간 업라이트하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걸로 구분을 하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히터 패턴으로 칠 것 같으면 얘가 이렇게 약간 닫혀있는 척추가 이렇게 스파인하고 맞는 게 맞는 거고, 내가 조금 더 큰 파워를 내기 위해서 내가 swinger 타입으로 갈 것 같으면 얘가 열려야죠. 말이 많잖아요. 뭐 열리는 게 맞다, 뭐 닫히는 게 맞다, 그 얘기가 많잖아요. 요걸로 구분할 수도 있겠죠. 요것도 되게 어렵게 생각하시거든. 골핑머신을 공부할 때. 근데 힌지 액션하고 붙여서 생각해 보시면 그렇게 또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당연한 거겠죠. 왜냐면 여기서 롤이 많이 되려면 반대쪽이 턴이 많이 돼야 돼요.